제가 발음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설명을 드리면서도 우리는 발음을 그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외국인의 발음과 우리의 발음이 다르다라는 거 느끼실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 호흡법이 잘못되면은, 그리고 그 스트레스, intonation, 뭐 강세 뭐라고 표현을 하시건 어디에서 가장 중요하게 표현을 해줘야 되고 나머지는 좀 이렇게 기운을 빼고 힘을 빼고 에너지를 빼줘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제대로 이해를 해야지 영어 발음이 잘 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발음 이렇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조하진 않았어요. 입을 어떻게 벌리세요? 이거는 이렇게 발음을 하셔야 돼요. 이런 트릭을 쓰세요. 제가 이걸 좀 잘 안 했거든요. 가장 중요하게 얘기했던 건 모음은 호흡이에요. 자음은 그 자리에 혀가 가 있어야 됩니다. 라고 표현을 하면서 오해가 될 만한 소지가 있다라는 것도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그런 발음들과 제대로 된 호흡을 combine을 해주지 않으면은 그 발음이 안 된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저도. 그래서 자음 자리에 있는데 어떤 것들은 세게 내줘야지 된 발음, 저는 쫀득한 발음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쫀득한 자음이 발음이 되고 어떤 때는 에너지가 없고 편안한 발음이 된다라는 거를 먼저 이해를 하신다면은 오늘 같이 공부할 flap T에 대해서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flap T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먼저 T 발음은요. 치조 발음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치열과 윗천장, hard palate이라고 하잖아요. hard palate 있는 곳에 혀를 먼저 대두고 있다가 자음의 neutral, 중립기어라고 표현을 제가 자주 하거든요. N을 먼저 표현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발음이 나거든요. 그 상태에서 혀를 좀 더 힘을 세게 주면서 발음이 나가지 않는, 그래서 가슴에서 공명이 되는 소리를 내면 D 사운드가 나고요. D, D. 그 다음에 거기에서 좀 더 혀끝에 힘을 세게 주면서 아예 가슴에 공명도 나지 않는 popping, 파열음 사운드가 T 발음이 난다라고 했어요. 치, 치 이렇게 발음이 나는 거고요. 물론 뭐 S, 다른 자음들도 그 자리에서 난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오늘은 일단 이 N, D, T 발음을 기초로 두고서 그 다음 발음으로 쌓아 나갈 것이 바로 flap T 발음이거든요. 오늘 공부할 flap T예요. 제가 왜 다른 N과 D 발음을 mention을 했었냐면은요.
이 flap T와 많은 한국 분들이 가장 혼동을 하면서 쓰시는 D 사운드와 그다음에 R 사운드 이런 것들을 좀 구분을 해주셔야지 전부 다 혼용해서 다 같은 발음인 것처럼 그렇게 쓰시면은 약간 달라요. 너무나 깊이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이 다른 것들을 제대로 표현을 해주고 싶어서 flap T 공부하고 뒤에 살짝 D 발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add를 해볼게요. 이탈리라는 발음과요, atom이라는 발음을 가지고 왔어요. 한국말의 발성으로 발음을 하시면은요, 이탈리 이렇게 되거든요. 조금 영어 발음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다 그러면은 Italy 이렇게 표현하려고 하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두 발음이 다 부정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제가 영어를 좀 잘 한다라고 부드럽게 한다라고 하는 한국 분들 중에서 부드럽게 넘어가시는데 그러면서 Italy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그래도 좀 뭔가 2%가 부족하다라고 하면서 고쳐드리는 게 바로 이 호흡이에요. 호흡에 대해서 다시 remind를 해드려요. 먼저 에너지를 다 빼는 데서 시작한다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소리가 발성이 나는 곳이 가슴 어디쯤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힘을 다 빼고 발성을 하시면은 배에서 그 호흡의 근원이 배에서 시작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Italy, Italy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스트레스를 제대로 주기 위해서 먼저 막고 에너지를 조금 더 hold를 한 다음에 탁 열어주시는 거잖아요. 그 에너지를 hold할 때 이 막는 부분을 제가 glottal stop이라고 했어요. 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 Italy. 처음에 시작은 Italy, Italy 이렇게 하셨다가 이에 스트레스를 주기 위해서는 막았다가 목을 지나서 코로 입으로 소리가 사운드가 제대로 팍 터지는 거, 분수처럼 터지는 걸 먼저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Italy가 되는 거거든요. 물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제대로 발음해주기 위해서 이탈리, 이탈리 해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T 발음은 popping을 해줘야지 파열음이 나기 때문에 거기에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탈리 하시면은 탈, 또 스트레스가 들어간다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벨리, 벨리 혀가 편안하게 털립니다. 이, 벨리. 호흡을 보세요. 이, 리. 여기에서 에너지가 없이 다시 가져오는 거 느끼셨죠? 분수가 탁 품었다가 다시 가지고 오셨을 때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혀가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flap 한다 그러거든요. Flap은 약간 이렇게 덮개 있잖아요. 천막의 덮개 같은 느낌? 뭐 어디에 얇게 이렇게 한꺼풀이 덮여 있는데 그게 이렇게 펄럭 펄럭 이러는 거를 fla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좋아하는 단어가 tap이라는 단어를 써요. Flap T 혹은 tap 한다라고 그러거든요. 야도, 살짝 야도 하는 느낌이에요. 혀가 네, T 자리에 탁 치고 오는 거예요. 이거는 분명 D와는 다른 발음이에요. D 발음 하시면 안 돼요. 이랄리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에너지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혀가 힘이 빠져서 네, 네 이게 되셔야 돼요. 이, 네, 리, Italy, Italy 이걸 하시는 거예요. 에너지가 없는 상태에서 T가 popping을 야도만 하고 한다. 이게 바로 flap T의 컨셉이에요. Atom, atom. 이거는 저희의 호흡법이고요. 저희 한국 사람들의 호흡법이고요. 영어의 호흡법. 아예 에너지를 다 빼고 가슴에서 소리가 나게 합니다. 근원이 배예요. Atom, atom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Atom. 그런데 에너지를 주고 싶어서 목을 지나서 가슴뿐만 아니라 목을 지나서 여기 앞으로 저는 주로 좋아하는 게 그 nasal cavity 있죠. 부비동으로 뿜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에, 음, 에, 탐 하려면은 텀, 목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원어민들이 그걸 안 하는 거거든요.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안 돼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 람. 주의하실 거, 제가 목에다 힘주는 거 싫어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atom, atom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많이들 그렇게 하세요. <laughs> 본인 거 녹음해 보시면은 목에 힘 들어가는 거 느끼실 거예요. 우리가 제2 외국어니까 긴장을 빼세요. 그리고 에너지가 올라가는 강세가 중요하니까 그 강세를 표현하려면, 인토네이션을 표현하려면은 이 에너지를 빼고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하는 게 에, 아, 아, 메아리 치세요. 아, 이게 그냥 목에 힘 안 주고 소리가 그냥 툭 밖으로 나가는 방법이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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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거를 밀으려면은 배에서 닫았다가 탁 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에 항상 stop sign 그려놓잖아요. 에, 다시 내려오셔야 돼요. 올라갔던 게 내려오시면은 덤이 안 돼요. 덤 하려면은 목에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에, 람, atom, atom. 혀 모양을 보면은요, 이렇게 flap하는 표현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혀 끝을 보면은 라, 라, tapping한다라고 표현을 해서 flap 혹은 tap, T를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시작되는 T 사운드예요. 이거는 기억을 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발음이, 리듬이 그게 편해서 그렇게 되셔야지 가능한 발음이에요. Cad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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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ddy. T 사운드나 D 사운드나 둘 다 flap하는 사운드예요. Cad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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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ddy. 약간 D를 제가 일부러 여기에 resonance를 공명을 넣으려고 한다라는 거 느끼셨을 텐데요. 힘들어요. <laughs> 이거 구분도 힘들고 이렇게 힘들게 구분해서 발음해내실 필요 없고요. Caddy, caddy 전부 다 힘을 빼는 발음을 하신 다음에 캐를 내뿜어주고 싶으시다면은 조금 더 강하게 잡았다가 에, 에 극명하게 연습하는 거예요. 말할 때 이렇게 막 배에다 힘주고 한다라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그 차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만 합니다. 하다 보면은 이렇게 높낮이가 극명하지 않아도 적어도 있다라는 거 정도는 표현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강하게 연습을 할게요. 캐, 에, 에, 에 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 캐, 캐 목에서 나는 거예요. K 발음은 연구개를 잡았다가 크, 크 이 발음이잖아요. 하지 말아야 되는 건 캐리, 캐리, 캐, 캐, 캐리, 캐리. K가 잡히지 않는 발음 잘 들어보세요. 캐리, 캐리 이렇게 다 열려서 발음하시면 안 돼요. K는 정확하게 연구개가 닫으셨다가 열려야 돼요. G, G, G 발음, 영국에서 G 발음이고요. K, K, K 발음이에요. Caddy, caddy. 잘못되는 거는 caddy, caddy. 목 힘주는 긴장된 발음이고요. Flap T를 제대로 표현을 하려면은 cat, t 안 돼요. 목에 힘주지 않으면은 혀끝에 힘이 T 발음을 내기 위해서 힘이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에 힘 빼시고 혀가 편안해야 됩니다라고 제가 늘 주장하는 호흡이 빠진, 인토네이션이 떨어진, 강세가 떨어진 lax된 발음으로 cat, caddy, caddy, C-A-D-D-Y 발음해볼까요? 똑같아요. Caddy, caddy 같이 느껴져요. Letter, letter, 를. 이것도 flap T 앞에 발음이고요. Flap D 뒤에 발음이에요. 둘 다 flap 하는 발음 혹은 혀가 출렁이는 발음. T 발음이 단어 하나에서만 이렇게 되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Word unit 내지는 thought group 이렇게 표현하는 어떤 구 내에서도 이 테크닉을 써주셔야 돼요. Put it on, put it on. 빨리 따라 할게요. Shadowing을 할게요. Put it on, put it on. 막 버벅거리시고 꺼끄덕꺼끄덕거린다고 하죠. 어딘가가 윤활유가 안 쳐진 느낌이 났을 때 하셔야 되는 게 스트레스를 넣지 않고 합니다. 여기에서 소리가 날 거예요. 내 가슴에서 사운드가 나게 힘없이 발음을 해주세요. Put it on. 제대로 발음하는 것 같아요. Put it on. 그러면은 스트레스를 넣어 볼게요. 따다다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앞에를 넣기 위해서 먼저 잡아준다고 했어요. Put it on, put it on. 잘 안 되실 거예요. 왜냐면은요, put 이렇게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써야 되는 게 glottal stop이에요. 이 스트레스를 먼저 넣어서 모음을 딱 발음을 하시는데요. 모음에서 stop을 하셔야 돼요. 자, 모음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성대가 열립니다. 공기 파이프가 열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이게 모음이에요. 이거를 딱 잘라서 stop을 하시는 거예요. 후, 후. 잘 안 돼요. 배로 탁 잡는 거예요. 흐, 흐, 흐. 이게 PU 발음이에요. 흐. T 발음이 뒤로 넘어갔어요. 이게 자음 연결하고 자음은 뒤 동네에다 넘겨주셔야 돼요. 뭐 연음하는 방법이에요. 무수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흐. 네. Done. PUT의 T도 flap T가 됐고요. IT의 T도 flap T가 돼서 뒤로 넘어갑니다. Put it on, put it on. 이렇게 모음을 앞에서 잡아서 에너지를 탁 빼줘야지 혀가 자유롭게 flapping을 할 수 있고 이 T, I와 T, O, N이 편하게 에너지가 떨어진 데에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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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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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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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이게 가능해요. P, 네, done, done, 나, 나, 나. 어떤 분은 이거를 라, 라, 라 발음을 하시기도 해요. R 발음 비슷하게 하는데 R 발음은 절대로 아니고요. L처럼 이렇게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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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도 하시면 안 돼요. 라, 라, 라 목이 힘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정확하게 에너지가 밑에 있을 때 혀가 편안해서 T를 발음을 하는 겁니다. T 자리에 tapping을 해주셔야 돼요. P, 네, done, put it On, T가 tapping을 할 때 자음에는 에너지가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put it on, on 하시면 안 돼요. 스트레스는 몸에 들어가고요. 그 앞에 바로 붙어있는 T가 flapping이 돼서 on, put it on 이 발음이 됐을 때 같아, 같아 아니고 I got the go, got 다 이런 느낌일 때 flap T가 되는 거예요. Got the go 내지는 he, the out. 모음을 잘 stop을 해주는 glottal stop이에요. He, the, out. D가 flapping이 되는 the, out. Head it out, head it 이렇게 T로 막아버리시면 head it, it 힘들어지는 거예요. 목에 저절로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he, 네, out. T가 뒤로 가셔야 돼요. 이게 모음을 glottis로 stop을 해주고 T를 뒤로 넘겨줄 때 flapping이 되는 flap T 방법이에요. 자, 제가 살짝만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glottal stop을 한국말로는 성문 폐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성문 폐쇄라고 하면은 이 성문, 그 vocal cord라 그러죠. 성문을 폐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런데 성문은요, vocal cord는요, 근육이 없어요. 성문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는 공기가 나가면서 지나가면서 찢어진 막이 이렇게 빨리 열리면은 high pitch 소리가 나고 천천히 열리면은 낮은 피치가 소리가 나는데 열리는 건 전부 모음일 때 열리는 거거든요. 유성 자음일 때 성문을 열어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성 자음일 때 성문을 연다라고 하면서 모음을 붙여버리시면은 우리가 아는 head, d 이렇게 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head, d 성문을 열지 않고 모음을 억지로 add하지 않고 가슴에서 resonance를 두는 voiced 이긴 하지만은 consonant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그래야지 이 head 안 하고 head, head 이렇게 저는 그게 들리거든요. 모음이 아니라 voiced consonant인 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head, d 이렇게 Adam's apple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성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지 않아야 되고요. vocal cord가 근육이 아니기 때문에 목에서는 성문을 폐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에서 성문을 닫아주시면 안 돼요. 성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는 바람이 지나가면서 모음이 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바람을 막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꾸 배 아래에서 막으세요. 공기가 나오는 거를 stop을 해주세요. 라고 표현하면서 p, 여기서 막는 거예요. 모음에서 막으셔야 돼요. 성문을 막는 방법은 모음이 지나가지 않도록 해라. Put it away. Put it out. 과장되게 연습한다 그랬어요. Put it away. Put it out. Put it away. She did it. Did it. <laughs> 제 친구랑 저랑 이거 갖고 몇 달을 싸웠는지 몰라요. She did it. Did. Did. 이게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she did 그냥 e로 막으세요. E로 stop, stop 하세요라고 했어요. She did. 네. She did. 네. 에너지를 밑으로 빼면요, 혀가 이렇게 팔딱거려요. 똑같은 방식으로 몇 개 더 연습을 해볼게요. 아예 에너지를 다 빼시고 winner, winner 이렇게 하시면은 winner인지 winter인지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we 스트레스를 줄게요. 왜, 날, 왜, 날 이거를 탁 잘 잡으시면은 NT, 웬티, 윈티 이 held T 내지는 glottal stop으로 딱 잡았다가 T라고 잘 발음이 되실 거고요. 그래서 왜, 왜, 에, winner, winner 라고 약간 응 소리가 나게 잘 구분을 해서 glottal stop을 너무 잘 넣어주셔도 되고요. 안 하셔도 왜, 네, winner, winner. 저 같은 경우는 we를 좀 더 세게 탁 쳐줘요. winner, winner 혹은 winner, winner. 너무 심하게 쳐주지 않고 딱 잡는 NT에 잡는 느낌이 없이 그냥 약간 열려있는 느낌으로 할 때는 winner, winner 라고 구분을 굳이 하자면 하지만 웬만하면 그게 구분이 안 돼요. 여러분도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구분하지 않고 하셔도 괜찮아요. 왜냐면 구분을 한다고 NT 힘을 빡 줘버리시면은요, 목이 힘들어가더라고요. Santa Monica, Santa Monica 하지 않고 Sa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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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ica, Santa, Barbara, to, ro, na, to, no, 토론토, 토론토 힘들어요. 여기에 다 갇히기도 하고요. 토론토, 토로노 또 아니에요. 앞으로 막 힘을 주면서 하는데 그거를 no를 일부러 만드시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식 발성 방법으로 하시다가요. 토론토, 토론토 하시다가요. 토론토 힘드실 거예요. 빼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럴 때 하시는 게 Toronto, Toronto, 똑같이 아틀란타, 아틀란타 편하실 거예요. 하지만 스펠링 잘 보세요. 자음 사이에 모음 넣지 마시고 A T L A L 자 그래서 에 레 나 에 레 나 Atlanta, Atlanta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없는데 툭 빠지는 게 Atlanta, Atlanta. T 발음은 N 발음 같잖아요. 근데 Atlanta. 이 flap T가 절대로 D가 아니다라는 거 극명하게 구분이 가시죠? D는요, N에서 시작을 하고 스트레스가 갈 때 탁 잘 쳐주셔야 돼요. N이 치조에서 똑같은 데서 발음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date, date, down, down. 정확하게 스트레스가 들어가는 발음이고 N에서 시작해서 조금 더 뭉개주고 약간 밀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 그 발음, D 발음과 flap T 발음은 전혀 다른 발음이다. Flap T 발음을 L 발음, D 발음 다른 걸로 대체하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반복해서 호흡과 함께 glottal stop과 함께 한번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세요. 영어 전체 발음하는 데에 아주 중요한 컨셉이 되실 거예요. Glottal stop 그리고 T. 햇빛이 너무 강해서 제가 힘드네요. 같이 공부해 보시고 질문 있으시면은 또 영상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조금 더 자세히 이해하고 싶으신 거 질문해 주세요. 발음에 대한 고민을 아주 많이 하지 않는 분이라면은 제 영상이 좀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고민도 많으실 거고 하다 보면은 아, 이게 맞는 길인가? 제대로 되는 건가? 라고 의구심도 많으실 텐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은 본인의 영어 아예 그 톤 자체가 바뀐다라는 거 느끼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저와 같이 영어 발음 훈련할게요. 헤일리였어요.